아, 동생 가게에 도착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계란 육천칠백 원. 야, 이게 비싼 겁니다. 이게 여기 탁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라베지가 탁탁 찍히가 랩도 씌워줍니다. 이게 한 사천오백만 원 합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천오백만 원. 미친 가격이죠. 어, hi. 여기 참된축산 사장입니다. 사장. 내 결혼식 선물로 거기 복동이 아빠라고 보고 오신 분들 할인해주면 안 되나?
예. 예. 아, 좋습니다.
어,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해주면 안 되나?
이십 퍼센트요?
어. <laughs> 십오 퍼센트.
좋습니다.
일주일 동안 해도 어, 일주일 해준다네요.
알겠습니다.
만약에 여기서 행사하고 있다, 그 가격에 추가로 십오 퍼센트 할인. 예, 복동이 아빠라고 꼭 얘기해 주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해 준답니다. 이 얼굴 딱 기억해 놓고요. 만약에 안 해주면 영상 보여주세요. 아, 고기 겁나 맛있게. 고기가 한 달에 이억 초반 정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명절에는 한 달에 한 삼억 오천. 장사가 잘 된다는 건 고기가 신선하다는 거죠. 진짜 해줄 거지?
예.
자, 갈게. 어, 고맙디? <laughs>